석봉아, 나는 떡을 썰 테니 너는 글을 쓰거라.
예, 어머니. 역시 어머니.
소정? 너 설마.
어머니, 저는 소정낭자와.
안 뛰어!
어머니, 제 나이도 벌써 30이 다 되어가는데.
안 뛰어! 장원급제 전까지는 절대 안 듀오!
예? 그러면 죽을 때까지 안 된단 말씀이옵니까? 그럼 차라리 지금 죽어버리겠사옵니다.
여봐라, 거기 누구 없느냐?
저 장원이옵니다.
그래, 장원아, 너 마침 잘 왔다. 너 고구마 좋아하지?
예? 고구마요?
오, 드디어 장원이가 급체하였구나. 석봉아, 이제 듀오.
예? 어머니!
이제 듀오.
어머니!
듀오 사전에 안 되는 건 없다.
빼야!
안되긴 뭐가 안듀오?
예! 듀오!
듀오!
듀오! 소정씨 결혼해 듀오! 예!
석봉아, 혹시 말이다. 아니, 나도 아직 청춘인데 어떻게 안 되겠지?
어머니! 듀오.
아니, 나도 듀오?